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입이 또 논란입니다. 나토 회원국이 방위비를 더 내지 않으면 러시아의 침공을 격려하겠다고 한 건데요. 유럽과 미국에서 거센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유영선 월드리포터입니다. 지난 10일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에서 열린 대선 후보 경선 유세 현장.

트럼프는 대통령 재임 시절 미국이 나토 분담금을 절반 이상 책임진다며 불만스러워했습니다. 2016년에는 나토 탈퇴까지 주장하며 유럽 국가들을 압박해 나토 분담금 목표를 GDP의 2% 수준까지 끌어올리겠다는 약속을 받아 냈습니다. 다만 31개 회원국 가운데 이 기준을 충족한 나라는 11개국에 불과합니다. 그렇다 해도 트럼프의 이번 발언은 선을 넘었다는 비판이 쏟아집니다. 한 회원국에 대한 공격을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하는 나토의 집단안보 체제를 부정하고 러시아의 무력 사용까지 부추기는 발언이라는 겁니다. Let's be serious. NATO cannot be a à la carte military alliance. Cannot be a military alliance that works depending on the h u m o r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민주당은 트럼프가 사실상 러시아에게 더 많은 전쟁과 폭력을 저질러도 된다고 직접적인 메시지를 보낸 셈이라고 맹공했습니다. 공화당 내에서도 러시아 편을 드는거나 마찬가지라며 전쟁 미국 대통령으로서 적합하지 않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나토는 동등해져야 한다는 글을 SNS에 올리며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유영선입니다.